동두천 화이팅! 동두천시 화이팅! 코로나 극복 동두천시 화이팅! 동두천시 화이팅! 코로나 극복 동두천시 체육회가 함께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며 헌혈자 수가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약 십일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하는데요. 우리 동두천시 체육회가 조금이나마 혈액 수급에 도움이 되기 위해 생명나눔 헌혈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아, 저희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아, 지금 헌혈이 굉장히 부족한 상태라 저희 체육회에서 아, 무엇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의해서 저희 체육회 또 종목별 체육회 이십구 개 단체와 또 장애인 체육회 등 아, 여러분들이 지금 동참해 주셔서 오늘의 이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저희가 헌혈한 거에 대해서 정말 좋은 곳에, 많은 곳에, 아, 필요로 하는 곳에 쓰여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동두천시 종합운동장에 모인 마흔여 명의 체육회 임직원과 종목단체 회원들. 너도나도 헌혈버스에 올라타 옷소매를 걷어붙입니다.
요즘에 헌혈하는 사람이 많이 없다 그래서 동두천시 태권도협회 관장님들이 그 동두천시에서 이렇게 잡아놔서 그 솔선수범해서 먼저 할 수 있게끔 한 것 같습니다. 좀 헌혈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캠페인으로 혈액 부족 현상을 해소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며 다음 헌혈은 언제 할 수 있을지까지 체크하는 분들 많으시네요. 좋은 피를 만들기 위해 건강하게 매일 운동도 꾸준히 할 거라 다짐하시는 우리 체육회 분들, 정말 몸도 마음도 멋지신 분들입니다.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나라 지금 혈액 사업이 상당히 어려움 겪고 있는 걸 다들 아실 겁니다. 근데 오늘 동두천 체육회에서 이 어려움을 좀 조금이나마 해결할 도움을 줄까 해서 이렇게 단체 헌혈을 저희를 불러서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헌혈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나의 이웃, 나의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동참한 동두천시 체육회 생명나눔 헌혈 캠페인. 수혈이 필요한 환자에게 생명을 나누는 사랑의 실천 현장이었습니다.